안녕하세요. 주택 맛집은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주택계 미슐랭, 홈슐랭 조종호 부장입니다. 오늘은 풍세에 있는 전원주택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주택의 전반적인 설명을 드린 후에 매매가나 상세 내역 잠시 후에 나오니 계속 영상 시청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전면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삼십오 평 건평이 되는 그런 주택이에요. 이렇게 겉에 스타코, 베이지 색깔 스타, 스타코에 일부 벽돌하고 그리고 음, 기와 얹어진 전형적인 프로방스 디자인의 그런 외관입니다. 그리고 일부 이런 음, 현관문 같은 것도 이렇게 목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어, 일단은 장점은 한정된 땅 위에 뭐 자연녹지 이십 퍼센트 되는 건폐율보다는 조금 더 크게 건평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대신 마당이 조금 작아져요. 그래서 어, 이쪽 보면 살, 살짝 이 하얀색 선이 음, 주차선인데요. 보통 이쪽에다가 주차하시기도 하지만은 어, 단지 여기 옆에 보면은 도로가 넓, 아, 좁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도로 쪽에 주차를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준공된 건물인데요. 여기는 건축주께서 직접 사용을 하시다가, 어, 비우신 상태고 연식 감안해서 수리할 부분이 있으면은 수리도 해드린다고 해요. 그리고 안쪽에 뭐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삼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어, 직접 손보고 좀 인테리어 리모델링 하실 거 생각하면은, 어, 훌륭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외부 데크 공간은 또 이쪽 마당 사이드 쪽으로 빼놨어요. 이쪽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 이제 케이티엑스 기차도 다니는데 기차 소리가 엄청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그리고 케이티엑스 열차라서 뭐 지나가는 것도 한 번에, 어, 뭐 몇 초 안 걸려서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오늘, 어, 항공 촬영 영상이 없어서, 어, 지도하고 sky view로 대신 좀 설명을 드릴게요. Sky view 확대한 모습인데 요 집이에요. 이쪽 집 이렇게 경계가 이렇게 돼요. 다시 좀 경계는 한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단지 내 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전 스카이뷰라 이쪽에 이제 건물도 지어지고 했는데 어, 이전 스카이뷰에는 나와 있지 않은 모습이고요. 일부 이제 빈 토지, 토지도 따로 매매 가능하니까 토지 관심 있는 분도 뭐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도인데요. 풍세 남관리, 남관리 이쪽에서 보시면은 제가 이쪽 현장 갈 때 어, 천안아산역 쪽에서 출발을 했는데 한 십오 분 채 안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쪽 북쪽으로 전부 도시권이 형성돼 있고 뭐 한 통정지구는 오 분 남짓 걸리려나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갈 것 같고요. 오 분 정도면 충분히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 청수, 청당동 행정타운이나 이런 데도 금방금방 가고, 그리고 배방 이쪽에 직장 두신 분들도 이 통정지구 앞에 요 사거리가 굉장히 정체되는 구간이잖아요. 남부대로. 이쪽 거쳐서 말고 이 뒤쪽 길로 해서 제가 배방 쪽으로 바로 갔었는데 어, 또 금방 가더라고요. 배방 쪽도. 그래서 여기 도심권도 뭐 웬만한 데는 가깝고요. 가격대도 뭐 삼억대 초반이다 보니까 전원주택 중에 한 삼억대 초반으로 요즘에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성비 있게 전원주택 매입하실 분들에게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주택 분양, 아, 분양가가 아니에요. 죄송해요. 매매가. 매매가 삼억 이천이고요. 매물번호 삼백십 번입니다. 대지 면적 팔십삼 점 칠구 평입니다. 그리고 연면적, 건물 연면적은 삼십오 평이고요. 총층 이 층, 그리고 주차 대수 한 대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로 삼 년 좀 안 됐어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엘피지 사용하고 있고요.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에요. 건축 구조는 목조주택입니다. 주택 특징 한번 보시면은 바로 전에 설명드렸죠. 천안아산역, 뭐 쌍용동에서도 가봤는데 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신방 통정지구는 오 분 정도 걸리고요. 도심권하고 좀 가깝다는 거. 전원주택 위치 자체는 뭐 도심권은 아니에요. 그런데 도심권 나가려면 굉장히 가깝습니다. 언덕에 위치해서 이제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view가 나옵니다. 마을이 좀 내려다 보이고 운치 있게 앞에 기차도 지나다닙니다. 기차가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어, 그리고 구조가 서른다섯 평인데 일 층에 방이 두 개 있는 구조예요. 보통 다른 전원주택 지은 거 보면은 이런 안방이나 이제 거실 구조를 최대한 넓게 하려고 뭐 욕실을 하나로 줄이다, 줄인다던가 뭐 안방에 아니면 욕실이나 드레스룸을 넣지 않는다던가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 여기 안방은 어 제대로 마스터룸이라고 하죠. 욕실하고 뭐 드레스룸 있는 구조, 그 구조도 다 갖췄고요. 그리고 어 거실에서 바로 갈 수 있는 간이 욕실도 있고요. 그리고 방 하나 있는 것도 조금 작기는 한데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마당 쪽도 바라보고 있고 그래가지고 어 굉장히 구조가 괜찮습니다. 이 층도 따로 방을 쓰고 어 일, 이 층 분리해서 따로 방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이 층에 따로 뭐 존실 공간도 있고, 전실 공간에 보니까 이렇게 좀 드레스룸이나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욕실도 따로 있고 방도 커서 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삼 인도 적당할 것 같은데 뭐 삼십오 평인데 한 삼, 사 인 정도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계획관리지역이라 뭐 전원주택 또는 단독주택에 거주하고 싶지만 뭐 넓은 마당이 필요 없는 분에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전원주택 생각하면은 넓은 마당이라고 되게 이제 그런 넓은 마당이 필요하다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어, 또한 다르게, 어, 오히려 관리적인 부분이나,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넓은 마당은 필요 없으신 분들도 있고, 딱 그냥 바베큐 뭐 파티할 공간 그 정도만 딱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구조 간단하게 보면요, 일 층 거실, 주방, 공용 욕실, 다용도실이 있고요. 안방에는 드레스룸하고 욕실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이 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반적인 설명 끝내고 현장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종호 부장입니다. 오늘 지금 풍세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가 풍세 남관리라는 곳인데, 제가 오기 전에 천안아산역 해서 신방 통정지구로 해서 왔는데 십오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신방통정지구 같이 이제 도심권 이용하는데도 한 십 분 내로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어, 무엇보다 가격대가 삼억 초반대라는 점, 그 점이 굉장히 장점이고요. 어, 그리고 주택 일 층에 안방 그리고 작은 방 이렇게 해서 방 두 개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욕실도 일 층에 두 개 있고요. 어, 안방에 마스터룸에 있는 거, 그리고, 어, 간이 욕실, 그리고 이 층에 또 하나 따로 있어요. 그래서 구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 굉장히 가성비 측면에서 괜찮은 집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현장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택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주택 여기 입구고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는 동향이고요. 진입로 이렇게 들어와서 바로 들어오면 있는 주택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의 정원인데요. 주택 정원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여기 계획관리지역이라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고요. 그래서 주, 그래서 마당이 그렇게 큰 게 필요치 않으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따로 데크도 이렇게 파티 공간 따로 해놨습니다. 한번 잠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보이는 이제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을이 좀 내려다 보이고 앞에 기찻길이 있는데요. 이게 케이티엑스 노선입니다. 바로 이쪽으로 가면은 천안아산역이 있고요. 엄청 시끄러운 편이 아닙니다. 이게 지, 기찻길이 바로 앞에 있으면은 뭐 소음이고 공해일 수도 있는데 어, 좀 어느 정도 거리도 있고 이 케이티엑스가 지나가다 보니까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소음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이 없습니다. 이거 프로방스 스타일로 지었어요. 집은 외벽 스타코로 베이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밑에 하단부는 벽돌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거 이렇게 비 오는 날이면은 좀 이렇게 흙이 튈 수도 있는데 저런 거는 참 잘 해놨죠. 그리고 지붕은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포치 공간도 프로방스 집들이 이렇게 포치 공간을 아치형으로 이쁘게 잘 다듬어 놓더라고요. 네, 바닥은 이렇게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여기에 어, 보안 방충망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밀면은 바로 열립니다. 예, 현관 공간하고 신발장인데요. 이쪽을 좀 벽돌 느낌으로 마감을 해 놓으셨네요. 여기는 완전 신축은 아니라서요. 여기 한번 수리를 해서 이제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참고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거실이 있어요.
여기 참 좋은 게 이 거실 있고 주방 있고 이쪽으로 가면은 방이 두 개나 있어요. 일 층에 방이 두 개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활용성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이고요. 주방 쪽인데요. 어, 주방 싱크대는 이렇게 벽을 따라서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등 밑에 이렇게 식탁 놓으시면 되는 구조예요. 이거를 가운데 놓고 쓰셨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이거 말고 그냥 이쁜 식탁 하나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막 크게 어, 큰 편은 아니네요. 그래서 뭐 세탁기 한 대 정도 놓고 좀 선반 같은 거 설치해서 좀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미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욕실도 이렇게 간이 화장실 일 층에 따로 있어요. 안방에 화장실 따로 있고요. 간이 화장실은 이렇게 편백 루버로 상부 마감을 좀 했습니다. 좀 이렇게 뭐 손 씻을 수 있는 정도 이렇게 간단하게 있습니다. 손님들 오면은 이쪽에 사용하게 하기 좋겠죠. 그리고 그 간이 화장실 맞은편으로 방이 하나 있어요. 방은 그렇게 큰 크기는 아닌데요. 어쨌든 안방 제외하고 방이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 일 층 바닥 평수는 넉넉하게 나오는 편, 편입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남향으로 창이 하나 뚫려 있고 방에서는 이렇게 좀 밑에 전면으로 view도 이렇게 좀 보이는 편입니다. 이런 갤러리 창에서도 마을 전경이 좀 내려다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욕실이 있어요. 욕실 따로 있어요. 욕실도 이렇게 욕조 따로 있고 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 드레스룸도 따로 있는데요. 이쪽 공간에는 화장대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네요. 그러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따로 있습니다. 이쪽 입구부터 해서 시스템장 쭉 둘러서 설치하면은 그래도 의류 수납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 같은 거는 이렇게 배관만 나와 있어서 따로 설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도 이렇게 좀 진한 느낌, 멀바우 느낌으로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이런 벽돌도 이 인테리어 소재로 현관부터 조금씩 쓰셨네요. 나머지는 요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 층 전실이죠. 이 층 전실 복도는 이 정도 크기가 되고요. 여기에 또 갤러리 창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 여기 창 없었으면 굉장히 답답할, 답답했을 것 같아요. 고요. 그리고 이 층 방인데요. 이게 이 방은 일 층 방보다는 뭐 그렇게 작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큰 크기도 아니에요. 적당히 한 분 사용하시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층에서 보이는 뷰고요. 그래서 이 층 사용하시는 분은 여기 침대랑 놓고 사용하시고, 어, 이쪽에 좀 드레스룸, 이렇게 붙박이장 같은 것도 설치해서 사용하면 어떨까 싶어요. 여기 욕실이 있기 때문에 파우더룸, 드레스룸 이쪽 전실에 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 욕실이고요. 이 층은 뭐 욕실은 따로 없고, 욕실도 뭐 크게 좁진 않아요. 넓은 편입니다. 이렇게 샤워 부스 따로 있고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풍세 전원주택 소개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